안녕하십니까, 김양구닷컴입니다. 2020년 2월 13일 목요일 장 마감 이후에 녹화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시장 진단과 2월 14일 금요일장에 공략할 종목들 공개하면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요즘 구독자분이 꾸준하게 늘고 있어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영상이 투자에 도움되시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Billionaire STOCK 네이버 카페에도 많이 가입해주고 계셔서 감사드립니다. 스마트폰에서 알람 설정이 가능한데요. 네이버 카페 앱을 설치하신 다음에 카페 가입하시고 알람 설정하시면 정보 받아볼 수 있습니다. 여기도 투자에 도움되시면 주변 분들에게 많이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 Billionaire STOCK 네이버 카페 가입하는 것 자체가 번거로운 일인데 가입해 주시는 분들한테 보다 나은 정보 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김양구닷컴에서는 개장 단타와 실적이 우상한 종목으로 포트폴리오를 구성하고요. 여기서 수익난 금액으로만 중장기 투자를 하는데 이때 ETF나 배당주 하나 선정하셔서 적금 형식으로 꾸준하게 모아가시면 만족할 만한 결과가 있으실 겁니다. 그래서 단타와 스윙으로 수익난 금액으로만 중장기 투자해 보시길 바랍니다. 회원방송은 안 합니다. 문자 문의로는 호가창이나 종목, 투자 고민 있으시면 문자 주시면 최대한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매번 강조하지만 개장 단타는 꼭 하셔야 되는 거 절대 아닙니다. 투자 성향에 맞지 않으신 분들은 안 하시는 게 맞고요. 그리고 개장 단타가 익숙치 않으신 분들은 연습을 좀 더 하신 후에 그 다음에 실전 매매하시길 부탁드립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강조하지만 개장 단타는 꼭 하셔야 되는 거 절대 아니라는 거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당일 매매 주의점으로는 스마트폰으로는 매매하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호가창을 보면서 매매해야 되는데 스마트폰으로는 어려움이 있어서 스마트폰으로는 매매하지 않습니다. 결정적인 순간에 욕심내시는 분들은 연습을 좀 더 많이 하셔야 됩니다. 매수한 이후에 목표가 손절가 설정했을 때 그 가격에 왔을 때 빠르게 매도할 수 있는지 그 부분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결정적인 순간에 욕심내시는 분들은 그런 부분을 조금 연습 많이 하시길 부탁드립니다. 개장 단타나 장중 단타나 가장 중요한 건 호가창입니다. 호가창에서 매수량과 매도량, 체결 강도를 보면서 매수 타이밍도 잡으셔야 되고요. 매도 타이밍도 잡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개장 단타에서 가장 중요한 건 호가창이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호가창에 대한 부분은 제가 영상을 카페에다 올려놨으니까요. 한 번쯤 보시면 도움 되실 거라 생각됩니다. 당일에 수익난 종목은 그날 다시 보지 않습니다. 이건 제가 세운 원칙이고요. 잘하시는 분들은 여러 번 공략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여러 번 공략도 가능하시겠지만 영상을 보고 하신 분들이라면 제가 세운 원칙 지켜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영상을 처음 보신 분들은 바로 실전 매매하지 마시고요. 충분히 연습하시고 테스트도 해보시고 그 다음에 실전 매매하시길 부탁드립니다. 호가창 보면서 매수 타이밍 잡는 법, 마디가 설정하는 법, 내가 매수 매도를 빠르게 할 수 있는지 없는지 그런 부분을 충분히 연습도 해보시고 테스트도 해보신 다음에 그 다음에 실전 매매하시길 부탁드립니다.
일단 2월 14일 금요일장에 공략할 종목으로는 CJ씨푸드, 이아이디, 이노인스트루먼트, 소리바다, 코아시아 5종목이고요. 종목 선정 기준은 시간외 거래에서 상승률과 거래량, 거래 대금을 보면서 종목을 선정하고 있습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기준가는 시간외 거래 종가 기준이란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갭상승 종목입니다. 개장과 동시에 갭으로 뜨는 그 상승 에너지를 먹고 나온 게 개장 단타고요. 갭상승 종목입니다. 운이 좋게 상한가도 나올 수 있지만 정확하게는 개장 단타이기 때문에 개장과 동시에 갭으로 뜨는 갭상승 종목이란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2월 14일 갭상승 종목으로 CJ씨푸드, 이아이디, 이노인스트루먼트, 소리바다, 코아시아 이 5종목입니다. 그렇다면 이 종목들 보기 전에 오늘 시장을 보면은 오늘 시장은 상승 흐름을 보이다가 변동성을 좀 옵션 만기일도 있었고 중국에서 확진자를 검사받은 사람들 모두 포함하면서 그래서 이제 확진자가 더 급증한다는 그것 때문에 변동성을 키웠습니다. 그래서 오늘자 그래도 그나마 좀 긍정적인 부분은 외국인의 매수세가 들어왔다는 부분, 이런 부분이 코스피 시장에서 약간 긍정적이었던 부분이고요. 다만 이렇게 오늘 상승 흐름을 보이다가도 안 좋은 소식과 옵션 만기라는 이유로 이게 출렁거리는 부분은 아직 시장은 불안감이 남아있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시장에서 전반적인 흐름은 지금은 뭐 하락세가 나올 것 같다라는 의미가 좀 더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아직까지는 좀 확인하면서 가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기존에 여기에서 이제 전략은 여기까지 전략이라면 현금 비중을 늘려놓자. 그리고 여기는 미중무역 합의가 이루어지면서 현금 비중에서 이제는 주식 비중을 현금 비중에서 주식 비중을 좀 더 늘려가다. 그다음 요 코로나 바이러스 코로나19 그 이후로는 조금 관망하는 흐름을 보이자. 그러면서 주식 비중을 조금씩 늘려가는 부분이건 맞지만 좀 더 확인하면서 가자라는 게 계속해서 말씀드렸던 부분이고요. 중요한 거는 외국인의 매수세, 기관의 매수세가 간헐적이라도 들어와야 된다는 부분. 가장 중요한 거는 외국인의 매수세가 연속성을 보인다면 시장은 조금 안정세를 찾을 수 있습니다. 여기서 외국인의 매수세가 연속적으로 들어온다면 시장은 오히려 매수 구간이다 라고 생각됩니다. 다만 계속해서 좀 다른 전략이라면 코스닥 시장은 조금 얘기가 조금 다를 수 있는 부분이, 오늘도 시장은 코스닥 시장은 강보합권에서 마감을 했지만 이런 부분들 지속적으로 지금 개인들이 매수세를 보이는 부분이 조금 우려감을 좀 키운다, 변동성을 좀 더 키울 수 있기 때문에 코로나 바이러스 사태 이후까지 올라왔기 때문에 지금은 조금 긍정적일 수 있지만 수급 상황으로 봤을 때는 그리 확실한 상승은 아니다. 불안감은 있다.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조심스럽게 시장을 접근하자 라고 말씀드립니다.
자, 그렇다면 종목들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2월 13일 목요일장에 공략했던 종목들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넥스트BT. 넥스트BT는 충분히 3에서 5% 이상 수익 보고 나올 수 있는 종목이었습니다. 그리고 바이오리더스.
매도 신호 발생.
바이오리더스는 맞고 떨어졌기 때문에 3%는 수익 보고 나올 수 없었습니다. 자, 그리고 큐캐피탈.
매도 신호 발생.
큐캐피탈은 충분히 3에서 5% 이상 수익 보고 나올 수 있는 종목이었습니다. 그리고 에이치엘비파워. 에이치엘비파워는 시작과 동시에 떨어졌고요. 같이 보라고 했던 에이치엘비도 마찬가지고요. 에이치엘비생명과학. 세 종목 모두 이제 호가창에서 에너지가 강하지 않았기 때문에 공략하기 어렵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자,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 KTH. KTH는 오늘장 기준가 위에서 시작하면서 강한 상승 보였기 때문에 충분히 3에서 5% 이상 수익 보고 나올 수 있고요. 내일 이런 부분은 조금 더 한 번쯤 한 차례 더 상승이 나올 수 있는 구간이다 라는 거 말씀드립니다. 자, 그래서 오늘 이렇게 다섯 종목 중에서 넥스트BT, 그리고 큐캐피탈, 그리고 KTH 이렇게 세 종목 공략 가능했다라는 거 말씀드립니다. 그렇다면 2월 14일 금요일장에 공략할 종목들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CJ씨푸드. CJ씨푸드는 최근에 이런 횡보 구간에서 조금씩 우상향하는 흐름이 나오기 때문에 긍정적인 흐름입니다. 다만 조금 들썩들썩 할 수 있는 이유는 이렇게 윗꼬리가 계속 단다는 부분이 시장에서 내일장에도 충분히 한 번쯤 한 차례 상승이 나올 수 있는 구간이다 라고 말씀드리고요. 그래서 기준가는 3,180원. 3,180원이면 단기적인 고점을 뚫고 가기 때문에 여기서 1차적으로 3,260원, 70원까지 한번 노려보셔도 충분히 3% 이상은 가능하고요. 여기서 호가창이 좀 더 강하다. 호가창이 좀 더 강하다 하면은 3,370원까지 한번 노려보시면 충분히 3에서 5% 이상 수익 보고 나올 수 있다라는 거 말씀드리고, 가다 맞고 떨어지면은 3,075원 여기까지는 지지가 1차적인 나와야 되고, 여기 지지 못하면 회색선 이평선이 122 이평선입니다. 여기까지는 2,980원, 2,960원까지는 충분히 떨어질 수 있고, 여기도 지지 못하면 단기적인 매물대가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202, 이 파란색 이평선이 201 이평선인데 여기에는 지지가 나와야 됩니다. 2,875원에는 지지가 나와야 되기 때문에 이게 마디가격 설정하시면서 CJ씨푸드는 3180원 기준가 잡고 1차적으로 3270원, 그리고 여기서 호가창이 좀 더 강하다면 3370원까지 한번 노려보시면 충분히 3에서 5% 이상은 수익 보고 나올 수 있고, 가다 맞고 떨어지면 3075원에는 지지가 나와야 됩니다. 여기서 지지가 나온다면 기준가에 3180원까지 한번 노려보셔도 충분히 3% 이상은 수익 보고 나올 수 있고요. 3075원을 지지 못하면 2960원, 2900도 지지 못하면 2875원에는 지지가 나와야 된다 라는 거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CJ씨푸드는 3180원 기준가 잡고 내일장 공략해 보시면 좋고요. CJ씨푸드와 함께 같이 보실 종목은 CJ씨푸드 1 우선주, CJ씨푸드 1 우선주도 같이 보시면 좋습니다. 거의 흐름이 이렇게 보시면 비슷한 흐름이 나옵니다. 오히려 탄력은 CJ씨푸드 우선주가 더 강할 수 있다는 부분 말씀드리고, 변동성을 키울 수 있다는 부분을 말씀드리고요. 그래서 기준가를 잡아드리면 40,150원. 40,150원이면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단기적인 매물대를 뚫면서 갈 수 있기 때문에 41,800원 여기 1차적으로 한번 보시고, 여기서 호가차이 좀 더 강하다 그럴 때는 43,100원까지 한번 노려보셔도 충분히 3에서 5% 이상은 수익 보고 나올 수 있고요. 단기적인 매물대에서 가격대가 형성되면은 여기를 뚫고 가야 되기 때문에 호가창을 보시고, 맞고 떨어진다면 기본적으로 38,150원 여기는 지지가 나와야 되고, 여기도 지지를 못한다면은 36,800원, 그리고 여기를 지지 못하면 35,700원에는 지지가 나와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더 밑으로 최대 33,300원까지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CJ씨푸드 1 우선주 같은 경우는 35,700원의 지지 여부가 상당히 중요한 부분이라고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이렇게 비교할 수 있는 종목이 있다는 거는 오히려 공략하기 편하다고 계속해서 말씀드립니다. 호가창이 둘 다 약하면 아예 공략을 안 하시면 되고요. 호가창에서 한 종목을 튀는데 뒤따라갈 수 있다라고 보시면 그 호가창을 좀 더 보시면 충분히 공략 가능하다라는 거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CJ씨푸드는 3180원 기준가 잡고 내일장 공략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CJ씨푸드 우선주도 40,150원 기준가 잡고 내일장 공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로는 이아이디 같은 경우는 이런 횡보하다가 큰 상승을 보였고요. 지금은 가격 조정하고 기간 조정 충분히 거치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속적인 이런 하락세에서 이런 상승이 나왔고, 그 다음에 하락세가 나왔기 때문에 누가 보면은 세력들이 다 빠져나간 흐름이 나올 수 있죠. 빠져나간 것처럼 보이지만 단기적으로는 충분히 한 번쯤 들썩일 수 있는 종목이다 라는 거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일단 기준가를 잡아드리면 237원. 동전주기 때문에 동전주의 바닥이고 좀 빠져나간 흔적들이 있기 때문에 좀 찜찜하다, 공략하기 좀 힘들다 하신 분들, 심리적으로 불안하다 하신 분들은 공략 안 하시는 게 맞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단기적으로 250원까지, 250원이면 단기적인 매물대 구간에서 237원이면 단기적인 매물대가 있는 구간에서 형성되는 거기 때문에 여기 돌파 여부 보시면서 호가장에서 매수량과 매도량, 체결 강도를 보셔야 되고, 체결 강도가 좀 더 강하게 올라가면서 매수량보다 매도량이 2배 이상 많아진다면 이 단기적인 매물대를 소화하면서 가는 거기 때문에 충분히 250원까지 충분히 갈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아이디는 237원 기준까지 잡고 250원까지 한번 노려보시고요. 여기서부터는 이 회색 이평선이 120일 이평선인데 여기 저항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여기 250원까지 한번 노려보셔도 충분히 3에서 5% 이상은 수익 보고 나올 수 있습니다. 다만 여기 단기적인 매물대가 있기 때문에 맞고 떨어지면은 이 61선 있는 221원까지는 충분히 떨어질 수 있고, 여기를 지지 못하면 207원, 208원까지는, 209원 뭐 여기까지 충분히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좀 변동성이 커질 수 있다라는 부분 말씀드립니다. 동전 주고 이래서 공략하기 어렵다, 심리적으로 불안하다 하신 분들은 안 하시는 게 맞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그래서 이아이디는 237원 기준까지 잡고 250원까지만 노려보셔도 되고, 만약에 시초가가 좀 강하게 튀어서 250원 위에서 시작을 한다고 하면은 이 200일 이평선에 있는 중간 정도 270원까지 한번 노려보셔도, 250원에서 시작한다면 270원까지 한번 노려보셔도 충분히 가능하다. 다만 가다 맞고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120일이 있는 250원 선이 기준가가 돼야 된다. 지지를 해야 된다는 부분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이아이디 같은 경우는 내일장 237원 기준가 잡고 250원까지 한번 노려보셔도 충분히 3에서 5% 이상은 수익 보고 나올 수 있고요. 가다 맞고 떨어지면은 최대 221원에는 지지가 나와야 됩니다. 그래서 지지가 나오면 다시 기준가 237원까지 한번 노려보셔도 충분히 3에서 5% 이상 수익 보고 나올 수 있고요. 221원에서 지지가 나오지 않는다면 209원, 210원 여기에는 지지가 나와야 됩니다. 여기도 지지가 나오면 다시 221원까지 한번 노려보셔도 충분히 3에서 5% 이상은 수익 보고 나올 수 있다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혹시 다음날 호가창이 너무 강하게 뛰어서 갭을 너무 많이 띄워서 250원 부근에서 시초가가 형성되면은 2270원까지 한번 노려보셔도 가능하다. 다만 맞고 떨어지면 250원에는 지지구간에 나와야 된다라는 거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이아이디는 237원 기준가 잡고 내일장 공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로는 이노인스트루먼트. 이노인스트루먼트 같은 경우는 지속적인 하락과 여기 저점 쌍바닥 찍고 상승하고 또 하락하면서 저점을 다지고 있으면서 최근에 저점에서 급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서 나온 부분이기 때문에 오늘 조정을 받았지만 충분히 내일장 한 차례 더 반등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기준가에 먼저 잡아드리면 3255원. 여기 이 부분은 상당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여기는 지금 122 이평선인데 여기 돌파 여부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내일장에 3255원 이 부분에서 시작을 해서 이 매물대 구간을 돌파한다 하면은 3453원 돌파 여부를 먼저 보셔야 됩니다. 여기까지만 노리셔도 충분히 3에서 5% 이상 수익 보고 나올 수 있는데 여기 돌파 여부 보시면서 3700원까지 한번 노려보시면 좋고, 중요한 거는 여기 120일 이평선 돌파 여부를 먼저 보셔야 된다는 거 말씀드립니다. 다만 가다 맞고 떨어지면 3020원에는 지지가 나와야 됩니다. 안 그러면 단기적 매물대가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충분히 3020원에는 지지가 나와야 되고, 그렇지 못하면 2770원, 여기도 지지 못하면 2520원까지 충분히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이노인스트루먼트 같은 경우는 주의 종목이고 최근에 가파른 상승세로 부담감이 된다 하시는 분들은 공략 안 하시는 게 맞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기준가 3255원 기준가 잡고 가장 먼저 120일 이평선 돌파 여부를 한번 보시고, 이때 호가창을 보면서 매수 타이밍 한번 잡아보시면서 3450원 돌파 여부까지만 보시더라도 충분히 3에서 5% 이상은 수익 보고 나올 수 있습니다. 여기서 좀 더 강하다면은 3770원까지 한번 노려보셔도 가능하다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이런 종목 같은 경우는 변동성이 커질 수 있기 때문에 마디 가격을 잘 세워두고 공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3255원에서 가다가 맞고 떨어지면은 3020원에는 지지가 나와야 되고요. 여기서 지지가 나온다면 기준가 3255원까지 한번 노려보셔도 충분히 3에서 5% 이상은 수익 보고 나올 수 있습니다. 다만 여기도 지지 못하면 2770원, 2770원에서 지지가 나오면서 매수량, 매도량, 체결 강도 보면서 기준 3020원까지 한번 노려보셔도 충분히 3에서 5% 이상 수익 보고 나올 수 있고요. 최대 2520원에는 지지가 나와야 된다는 부분, 안 그러면 조금 힘들다라는 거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이노인스트루먼트는 3255원 기준가 잡고 내일장 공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네 번째로는 소리바다. 소리바다 같은 경우는 긴 호흡으로 봤을 때는 지속적인 우하향 하는 거고, 여기 바닥 찍고 최근에는 여기 변동성을 키우면서 기간 조정과 가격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 충분히 여기 200일 이평선 지지하면서 충분히 한 번쯤은 반등이 나올 수 있는 구간이고요. 여기서 기준가를 잡아드리면 1025원.
1025원이면은 일단은 마디 가격 이제 동전주에서 지폐주로 올라오기 때문에 충분히 여기서 반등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1050원까지 일단 돌파 여부를 보시고 여기서 좀 더 강하다 1080원까지 한번 노려보셔도 충분히 3에서 5% 이상은 수익 보고 나올 수 있습니다. 다만 맞고 떨어지면은 기본적으로 1000원 구간, 1000원에는 지지가 나오는지, 여기서 지지가 나오지 않는다면은 963원, 여기도 지지 못하면 928원, 여기도 못하면 892원에는 지지가 나와야 됩니다. 좀 변동성이 커질 수 있기 때문에 소리바다 같은 경우는 동전주냐 지폐주냐 이 갈림길이 있기 때문에 마디 가격을 1025원 기준가 잡고 1051원, 1050원 돌파 여부 먼저 보시면서 최대 1080원까지 한번 노려보셔도 충분히 3에서 5% 이상은 수익 보고 나올 수 있고요. 가다 맞고 떨어지면 1000원 라인에 지지가 나와야 됩니다. 지지가 나온다면 1025원까지 한번 노려보셔도 충분히 3% 가까이는 수익 보고 나올 수 있습니다. 다만 1000원에서 지지가 나오지 않는다 그러면은 밑으로 빠르게 열릴 수 있기 때문에 963원, 그 다음 928원, 그 다음 892원에는 지지가 나와야 되고, 892원에서 지지가 나온다면 928원까지 한번 노려보셔도 충분히 3% 이상은 수익 보고 나올 수 있다라는 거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소리바다는 1025원 기준가 잡고 내일장 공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는 코아시아. 코아시아 같은 경우는 이런 부분들 상승과 급락, 상승, 그리고 기간 조정, 가격 조정, 다시 우상향, 그리고 최근에는 다시 조정, 이런 부분이기 때문에 좀 겁날 수가 있을 겁니다. 이렇게 좀 이게 변동성이 커지는 부분에 대한 뭐랄까 불안감이 있다 하신 분들은 공략 안 하시는 게 맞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이런 부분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급락하고 나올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충분히 여기서도 한 차례 반등이 나올 수 있는 구간이다 라는 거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기준가는 7,910원. 7,910원이면은 단기적인 매물대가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여기 돌파 여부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호가창을 보면서 매수량, 매도량, 체결 강도를 보면서 매수량보다 매도량이 2배 이상 많아지면서 체결 강도가 올라가면 이 단기적인 매물대를 빠르게 소화하면서 갈 수 있기 때문에 8,180원, 90원 여기 돌파 여부를 보시고요. 여기서 호가창이 좀 더 강하다 하면 8,460원까지 한번 노려보셔도 충분히 3에서 5% 이상은 수익 보고 나올 수 있습니다. 다만 매물대가 있기 때문에 맞고 떨어지면은 빠르게 꺾일 수 있기 때문에 7,720원에는 지지가 나와야 되고요. 여기도 지지가 안 나온다면 7,500원, 7,510원에는 지지가 나와야 되고, 그렇지 않으면 7,180원에는 지지가 나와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더 밑으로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만약에 떨어진다고 하면은 여기 6,640원까지 한번 지지구간에 나오는지, 지지구간에 나온다면 다시 6,950원까지 한번 노려보셔도 충분히 3% 이상은 수익 보고 나올 수 있다라는 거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코아시아 같은 경우는 단기적 매물대 있는 구간에서 기준가가 형성되면은 1차적으로 8180원 여기 돌파 여부 보시고요. 그 다음에 호가차이 좀 더 강하다. 그러면 8460원까지 한번 노려보셔도 충분히 3에서 5% 이상은 수익 보고 나올 수 있고요. 가다 맞고 떨어지면 7720원, 그리고 여기 지지 못하면 7490원 아니면 7,500원 여기까지 한번 노려보시고 지지 구간에 나오는지 보시고, 여기도 못하면 7170원에는 지지 구간에 나와야 된다. 그렇지 않으면 6640원까지 떨어질 수 있다라는 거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또 5종목 CJ씨푸드, 이아이디, 이노인스트루먼트, 소리바다, 코아시아 이렇게 5종목 봤고요. 계속해서 말씀드리지만 결정적인 순간에 욕심내시는 분들은 연습을 좀 더 많이 하셔야 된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영상을 처음 보신 분들이라면 바로 실전 매매하지 마시고 충분히 연습하시고 그 다음에 실전 매매하시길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편안한 저녁 시간 보내시고 2월 14일 금요일장에서도 성공 투자로 꼭 수익 보시길 응원하겠습니다. 영상이 투자에 도움되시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